갈비뼈 움직이고 골반까지 회전해서 백스윙. 이렇게 팔이랑 몸이랑 같이 움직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, 김승빈 프로입니다. 제가 아마추어 분들 백스윙 할 때 가장 많이 보는 문제점이 바로 팔이랑 몸이랑 따로 노는 거예요. 백스윙부터 팔이랑 몸이랑 분리가 돼버리면은 다운스윙을 내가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엉뚱한 길로 내려오기가 십상이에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백스윙 때 좀 더 팔이랑 몸이랑 일체감 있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자, 일단은 클럽을 내려놓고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내 갈비뼈가 회전을 하는지 안 하는지 먼저 느껴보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분리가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몸은 가만히 있고 팔만 움직이다 보니까 정상적인 내 꼬임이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분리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내 갈비뼈, 가장 밑에 갈비뼈 살짝 위에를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이 갈비뼈가 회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. 얘네가 회전을 해줘야 팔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몸이랑 같이 움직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맨 마지막 갈비뼈 살짝 위에를 잡고 회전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돌아주는 거죠. 자, 그럼 정면에서 보시면 꼬임을 만들면 이렇게 회전이 될 수 있게끔 꼬아주는 거죠. 이때 하체는 일단은 잡아둘 거예요. 하체는 회전을 하지 않고 딱 고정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갈비뼈만, 상체만 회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어차피 골반은 갈비뼈가 돌고 그 다음에 돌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돌리실 필요는 없고, 먼저 상체가 꼬인다는 느낌, 갈비뼈가 회전한다는 느낌을 먼저 찾아주는 거죠. 꼬여주고 회전하고, 꼬여주고 골반이 회전하고, 이 느낌을 가장 먼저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거를 클럽을 들고선 겨드랑이는 딱 붙여놓고 이 상태에서 방금 했던 갈비뼈가 회전을 한다의 느낌을 먼저 갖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아마 선수들 시합하는 거 볼 때 waggle 이렇게 하는 거 많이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게 내 갈비뼈 그리고 내 팔이 일체감 있게 하나로 움직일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waggle이거든요. 그러니까 딱 겨드랑이 붙여서 갈비뼈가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팔이랑 몸이랑 같이 움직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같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골반까지 회전해서 백스윙. 자, 다시 갈비뼈 움직이고 골반까지 회전해서 백스윙 이렇게. 음. 자, 그럼 이 느낌으로 제가 공을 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붙여서 갈비뼈 회전.
그럼 훨씬 더 일체감 있는 백스윙을 만들어내면서 다운스윙도 훨씬 더 쉽게 원하는 궤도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백스윙 때부터 너무 막 분리가 되시는 분들, 팔이랑 몸이랑 따로 놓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갈비뼈가 좀 회전을 한다의 느낌을 갖고 겨드랑이 붙여놓고 움직임을 만들어 보면은 훨씬 더 일체감 있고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